안녕하세요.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. 오늘부터 바이엘 4권 강의를 할 텐데요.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간단한 곡인데요. 다장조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오른손과 왼손이 같이 친 곡입니다. 자, 요거를 오늘 공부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오른손부터 합니다. 오른손 가운데 도를 찾으세요. 1번 손가락으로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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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레, 레. 그 다음에 3번으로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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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. 자, 그 다음에 파를 치는데 엄지손가락이 가운데 손가락 밑으로 들어가서 파를 칩니다. 자, 여기까지 하는데요. 여기서 주의할 점은 미에서 파를 칠 적에 손을 떼었다가 파를 치면 안 됩니다. 그런 분들이 많아요. 파를 칠 때 미에서 엄지손가락이 가운데 손가락 밑으로 가서 이렇게 이어서 쳐야 됩니다. 미, 파 이렇게 이어서 쳐야지 손을 떼었다가 이렇게 파를 치는 건 틀리는 거예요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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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파, 파. 자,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네 마디. 다시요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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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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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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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파, 파. 자, 오른손 네 마디 미에서 파 이렇게 치는 거 조심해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요. 잘 되시면은 왼손 칩니다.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를 찾습니다. 새끼손가락 5번으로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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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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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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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파, 파. 왼손은 뭐 그렇게 어려울 게 없죠. 그냥 순서대로 손가락 번호 치면 되니까요. 단지 이제 박자가 2분음표도 있고 4분음표 있으니까 박자를 잘 맞춰서 연습해 보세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양손 칩니다. 오른손 도 1번으로 치고 왼손은 도를 5번 손가락으로 쳤습니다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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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 자, 레 치는데 2번, 4번. 미는 똑같이 3번이죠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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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. 파를 치는데 오른손이 가운데 손가락 밑으로 들어가서 1번으로 파 치고 왼손 2번으로 칩니다. 자, 처음에는 천천히 이렇게 연습하시다가 잘 되면 연결해 봅니다. 자, 정지 버튼 누르시고 오른손 왼손 연습하시고 양손 연습하시고 이렇게 해서 네 마디까지 잘 되시는 분들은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마디 합니다. 오른손 2번으로 솔 칩니다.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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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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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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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도, 도. 자, 그렇게 어렵지 않죠? 오른손은 순서대로 치기만 하면 되죠? 다시 한번 칩니다. 자, 왼손은요, 왼손 1번으로 솔 칩니다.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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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 치고서 여섯 번째 마디 라를 칠 적에 손을 떼었다가 라를 치면 안 됩니다. 솔 친 상태에서 세 번째 손가락이 엄지손가락 위로 이렇게 갑니다. 그리고 라를 칩니다. 자, 여기 주의해서 연습하세요. 솔을 친 다음에 라를 칠 때 엄지손가락 위로 세 번째 손가락이 가서 라를 칩니다. 그 다음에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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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도, 도. 연결해 봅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. 양손 칩니다. 오른손 2번으로 솔 치고 왼손 1번으로 솔 칩니다. 그 다음에 오른손 라 치는데 왼손이 엄지 위로 3번이 올라가서 그 다음에 4번, 2번.
오른손 5번, 왼손 1번. 자, 손가락이 개 이름은 똑같은데 손가락 번호가 틀려서 그거 주의해서 연습하시면 됩니다. 자, 천천히 연결합니다. 자, 네 마디씩 나누어서 공부했습니다. 다섯 번째부터 여섯 번째 마디까지 잘 되시면 처음부터 연결합니다. 한번 오른손만 처음부터 끝까지 쳐볼까요? 오른손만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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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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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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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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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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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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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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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 왼손은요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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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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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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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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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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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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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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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도, 도. 양손 칩니다. 자, 타장조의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오른손과 왼손, 양손으로 치는 거를 오늘 공부했습니다. 바이엘 4권이 이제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조금 쉽고 재미있는 곡 위주로 해서 앞으로 강의를 하려고 하고요. 바이엘 4권 치면서 신나는 동요 그걸 같이 병행해서 치면 좋습니다. 바이엘은 테크닉을 키우는 연습곡이라고 하면은 동요는 음악성을 키우는 실전곡이기 때문에 두 곡을 같이 연습하면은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. 아래 카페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은 바이엘 악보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신나는 동요도 악보를 다운로드 받아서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. 집에서 편안하게 학원 안 다니셔도 공부할 수 있으니까요. 카페 방문하셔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